친구한테 말 겁나 쉬워. 덕담 오지네. 터트린다 지금 모아놨다가.
여기가 잠겼는데?
뭐야?
와, 이거 자물쇠 따면 레전드. <laughs>
그래.
오늘 근데 그건데 로켓 떨어진다 그랬는데.
오늘 로켓 떨어진다고?
중국 로켓 떨어져 오늘.
아, 그래?
집에 있어야 되는데 원래.
집에 있으면 로켓 맞아도 안 돼.
너 본... <laughs>
내가 오늘 보여줄게 또 하나. 일로 와봐.
뭐? <laughs>
자, 봐봐.
오, 뭐야?
뭐야?
<laughs> 어디서 이상한 것도 알아왔어? 누가 쓰는 거야 이건?
내가 옛날에 아무도 안 쓰는 거.
20살 때 샀던 거, 20살 때. 이거 와봐. 딱 오지? 자, 넣고 치고.
<laughs> 오.
넣고 치고.
아이씨.
잘한다.
앞으로 시합을 30대 이상하고 잡아주세요.
어. 왜?
감독님.
왜?
딱 봐도 지금 저 보이시죠?
<laughs> 20대야? <laughs>
대학생들 같아, 대학생들.
상대팀 대학생이면 뭐다? 존나게 뛰시라는 얘기죠.
난 벌써
<laughs> 오늘 열심히 뛰어야 돼요. 상대 젊네.
어?
상대 젊어.
아, 설마?
내가 볼 때 본인보다 10살 어릴 수도 있어.
나 키퍼 봐야지.
야, 케빈 형님하고 띠동갑이야.
<laughs>
오늘 딜 세게 들어.
야, 한번 뛰 물어봐봐, 가서. 내가 봤을 때. 한 바퀴 돌 수도 있어.
이상한 소리 했어.
말띵가 불어봐봐.
<laughs> 말띠.
이런 씨. 52년생들이 나랑 잘 안 맞아.
<laughs>
아, 뭐야, 빠구야?
쟤 빠구야.
아, 맞아. 이지? 너 왜 존댓말 안 해, 새끼야?
따기를 그냥 씨발 걷어 올릴까 보다.
<laughs> 야, 따기 올린댄다, 따기. Let's go.
수비해야 돼, 너 수비해야 돼.
Nice, nice. Nice. Nice 컷. Nice. Nice. 호흡 좀 맞네, 이제.
맞아, 맞아.
아, 내가 맞춰준 거지.
아, 그래? 그래. <laughs> 그래. 역시 우리 팀. <laughs> 지잘난 맛에 사는 우리 팀. <clears throat> 아우, 수비 좋다, 오늘. Nice. 상대팀 지금 <laughs> 힘들어 보여?
그러니까.
전략적 이런 거라고.
아.
피부만 시커먼 줄 알았더니 속도 시커먼.
<laughs> 내 피지컬이 아니라 BQ가 좋다고.
지는 안 다치겠다 이거.
<laughs>
<laughs>
진짜 나 나쁘다, 너 진짜.
정확히 봤어.
그래, 우린 다쳐도 역시 감독이야, 그지?
<laughs> 그래. 끝까지, 끝까지. 아, 알 먹었죠. <laughs> 알 먹었쥬. <laughs> 나이커. Nice, nice. Nice. 아이, 깝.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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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까분다. <laughs>
이야. 이야.
아, 다르지.
와. 찍혔다, 찍혔어. 야.
야, 건방져, 건방져. 야, 겸손하게.
<laughs> Team kill nice.
아, 나이스 슛.
천천히 가셔도 돼요.
봤지?
천천히 가셔도 돼요.
배운 대로 배운 대로. 탄탄한 하치에서 약간 긴장하신 거지. 아, 이거 세겠다. 근데 사실 나는 소녀거든. 티우!
아니 보니까 딴 거 보고 긴장하신 것 같은데?
타이밍을 완벽히 뺏는.
<laughs>
아, 요즘 자신감 지려. 아, 이거 하나 더.
아, 옆구리야.
어이구, 암전까지 돼버리네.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